예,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 제칠이. 아, 지금은 또 바꿨죠. 웹툰 소설 작가, 반란을 꿈꾸고 있는 반란 작가, 반란의 힘 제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카메라 구도를 잡은 이유는 이렇게 해서 피규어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제가 피규어 사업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간담 투디화 도색을 할 거예요. 간담 음, 일명 그렇지, 위에 좀 보여줄래? 그렇지. 에이치지 사이즈의 오리지널 간담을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갖고 아, 어허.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꾸며봤습니다. 음.
제 피규어의 도색의 교과서 마마님, 일본 여성분, 저편이 우리 여성분이고요. 실력이 엄청납니다. 물감 도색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물론 락커나 페인팅, 락커, 마커 페인팅, 그 다음에 물감 도색, 뭐 이 정도 퀄리티 그냥 나오고요. 투디 퀄리티 한번 보여줄까요? 투디 퀄리티 뭐 이렇게 나옵니다. 상당한 실력을 가진 사람이고, 이렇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사람이에요. 음. 물감, 그 다음에 지금은 이런 마커, 마커를 활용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피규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이제 나미죠. 원피스의 나미인데, 우리가 나미가 그게 아니라 나미입니다. 나미 피규어. 피규어는 대체로 그 연습용은 이제 중국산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품을 좀 괜찮은 단가에 이제 아, 이, 이쯤 되면 되, 되겠다 싶은 거는 이제 정품을 써서 아, 도색만큼의 정당한 대가를 받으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카페, 카페, 그 다음에 에이아이 하고 있죠. 주식도 하고 있고요. 어, 카페, 이거는 제가 옛날 할 때 포토샵 자격증도 있고요. 디자이너였지만 신기하게 이게 포토샵이 안 깔리더라고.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런데 이거를 사이즈를 말하고 내 거에 로고를 하고 어, 위치를 말하고 이걸 한 스무 장을 아, 실패한 결과 현재 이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되게 많이 아, 그 만족하고 있다. 그 다음에 블렌더라는 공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갖고 이제 이렇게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 그 다음에 블렌더라는 것은 첫 번째 이 도형, 두 번째 투디, 여기서 그림을 불러와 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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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마우스로 해가지고 어, 뭔지 모르겠네. 음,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쓰리디 구형을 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F에서 아마 이게 확장자 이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음, 브이에프엑스, 그 다음에 비디오, 여기서 현재 내가 하고 있는 그 투디나 그 쓰리디를 애니메이션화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이 매우 좋더라고요. 거기에 다 가능한 거야. 페인팅도 가능하고 그림도 쓸 수 있고. 아우, 놀라운 사실은 이 카페에 아, 제가 기록하려고 어, 올려놓은 데인데 아, 열 명이나 가입하셨습니다. 어, 매우 감사하고요. 근데 전부 다 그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 여기 나만의 자료, 여기 밑으로는 제가 이제 사업 아이템이랄지 이런 것들을 준비 중이 그것들을 기록하는 곳이라서 원래 이거 그, 그렇게 용도인데, 어, 여기 위에 이 위는 다 공개가 대부분 돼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피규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하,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올려놔 봤고요. 이제 색을 다 칠하면 여기다 올릴 거예요. 중고나라랄지 여러 군데 올리고, 그다음 피규어 일반은 우리 회원이나 뭐 다른 분도 오셔가지고 피규어 여기서 올릴 수 있게끔 하고, 만약에 잘 된다 그러면 피규어 따로 하던지 아니면 이렇게 하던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록쓰리를 처음에 시작했고, 그걸로 또 안 돼서 제미나이도 했고, 그 다음에 쓰리디, 그 다음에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여기서도 편집하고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뭐 캔버는 제가 루마 이거는 돈을 내야 해서 좀 그닥 별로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로딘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 로딘으로 가서 스토리 가서, 아, 스토리가 아니지, 내 것. 그러면 이, 이거를 유료화하게 되면요, 어, 제 거, 어, 그거죠. 좀 줄여주고, 아이고, 아이고. 좀 넓혀주고, 이렇게 쓰리디로 모델링을 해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들은 사장 한, 한 장이라도 좀 나오는데, 이렇게 이쁜 것들은, 이렇게 이쁜 것들은 좌우 옆 사십오 도 각도 한 네 개, 다섯 개, 예, 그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생성해서 아까 말했던 에, 뭐냐 어, 블렌더에서 파츠를 나누는 거죠. 이게 암수 있잖아요. 대각 그 장수이죠. 장수가 탁 아물게 그런 암수를 만들어서 그 파츠를 탁 탁 탁 낄 수 있게끔 기본으로 가고, 실력이 좋아지면 이제 디테일하게 가는 겁니다. 예, 점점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제 요즘에 왜 주식도 안 하고 에이아이도 안 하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궁금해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것 때문에 좀 바쁘고 있고요. 아, 유튜버 생방송 같은 경우는 어, 전에는 경제적 자유방송에서, 지금은 웹툰 작가 제이에이치 방송에서 했는데, 아, 이제 그걸 다른 데서 하려고 합니다. 거기서 그냥 피규어로만 하려고 하고 있고, 아, 부단히 이제 여기에 어, 경제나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활용한 여러 가지 그 아이템들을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음에 만나요. 어, 웹툰 작가 반란을 꿈꾸고 있는 반란 웹툰 소설, 새로운 장르죠. 도, 동화처럼 소설과 그림이 지금 스토리 구상은 지금도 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림이 어, 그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